목포 찾은 한동훈 가수 이난영 도시 오는 개꿈. 이게 지금 어제 오는 목포를 1박 2일 동안 다녀왔어요. 법무장관이 목포에 조선소에 1박 2일 동안 다녀왔어요. 요즘 목포요, KTX 타면요 2시간 40분이면 들어갑니다. 제가 목포를 얼마나 자주 갑니까? 그 법무장관이 목포에서 무슨 사업할 거 있어? 애초에 목포 갈 일도 없는데 굳이 목포에 1박 2일을 가는 이유가 뭐냐는 거야, 법무장관이. 여기서 또 이거 철제 모자 쓰고 네가 무슨 해양수산부 장관이나 산자부 장관도 아닌 법무장관이 목포 공장을 시찰하고 다니는데 인력난, <clears throat> 지금 인력난은요 조선업뿐이 아니라 지금 전체예요. 이 경기도권의 공장 물어보세요. 다 인력난이에요 지금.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목포까지 직접 법무장관 들어간다고? 웃기는 얘기하지만 한동훈이 목포로 1박 2일을 도망간 이유는 어제 그 재판부 판결, 그러니까 우리 최서원이 얘기하는 그 태블릿 반환 소송의 피고인은 법무장관 한동훈입니다. 자기요, 자기 당사자 사건이야. 근데 결국 재판에서 깨졌지. 이거 도어스태핑 때 이 기자들이 물어볼까봐 짐 싸서 목포로 도망간 겁니다. 이거는. 그거밖에 설명이 안 돼. 애초에 이 선고일은요 2달 전에 잡혀 있었고 한동훈 이거 모르겠습니까? 재판 당사자인데 목포로 도망친 겁니다. 이거 이런 수준밖에 안 되는 놈이야. 내가 몇 번 얘기했어요. 한동훈이 딱 이 수준 놈이라고. 이 보수 변절자들아 빨리 짐 싸고 도망쳐라. 니네들도. 이런 겁쟁이한테 줄 서가지고 니네가 해먹겠다고?